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내일 아침 갑자기 반토막이 날 수 있다는 걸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돈은 그대로인데 물가가 두 배로 뛰어오르면 실질적으로는 재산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경고등이 곳곳에서 켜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괜찮다고 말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국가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고 금리는 요동치고 환율은 치솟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국가라는 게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믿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은행이 문을 열고 돈을 찾을 수 있고 마트에서 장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이런 평범한 일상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나라들이 수없이 많아요. 1997년 외환위기 직전까지만 해도 한국 사람들은 평범하게 하루를 보냈는데 갑자기 IMF 구제금융을 신청하는 상황이 터진 겁니다. 국가가 무너지는 건 영화처럼 화려한 발이 아니라 조용하고 서서히 다가오거든요. 현대 국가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는 빚입니다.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2023년 기준으로 약 1100조 원인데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1초에 100만 원씩 쓴다고 해도 34년 넘게 걸리는 돈이에요. 더 큰 문제는 이게 중앙정부 빚만 계산한 거라는 겁니다. 지방정부, 공기업, 각종 공공기관의 빚은 빠져 있거든요. 공무원 연금, 국민연금 같은 미래에 꼭 지급해야 할 돈까지 합치면 3천조 원이 넘는다는 추정도 나옵니다. 이 빚을 국민 한 명당으로 나누면 6천만 원이 넘어요. 4인 가족이라면 가구당 2억 4천만 원의 빚을 지고 있는 셈이죠. 그런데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정부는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고 말하지만 숫자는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국가가 빚을 갚는 방법은 세 가지예요. 세금을 더 걷거나 돈을 더 찍어내거나 새로운 빚으로 이전 빚을 막는 거죠. 어떤 방법을 쓰든 결국 국민 주머니에서 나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세금이 오르면 여러분 월급에서 떼어가는 돈이 늘어나고 담배값, 술값, 주차료가 오르는 게 다 세금과 연결돼 있거든요. 돈을 더 찍어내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쉽게 말해서 물가가 오르는 건데 여러분이 가진 가진의 가치가 줄어드는 거예요. 예전에 1,000원으로 라면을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1,500원을 내야 한다면 저축의 가치는 실질적으로 손해를 본 겁니다. 빚으로 빚을 갚는 건 신용카드 돌려막기와 똑같아서 처음엔 당장의 위기를 넘기지만 빚은 계속 불어나고 언젠가는 갚을 수 없는 순간이 오죠. 여기서 가장 무서운 건 신뢰의 붕괴입니다. 국가가 더 이상 빚을 갚을 수 없다고 판단되는 순간 돈에 대한 신뢰, 정부에 대한 신뢰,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려요. 신뢰가 사라지면 돈은 그냥 종이가 되고 약속은 휴지 조각이 되고 시스템은 작동을 멈춥니다. 국가가 무너지는 건 빚이 많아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그 빚을 더 이상 믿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현대 금융 시스템은 믿음 위에서 작동합니다. 여러분이 은행에 1,000만 원을 예금하면 은행은 그 돈을 금고에 고스란히 보관할까요? 아니에요. 은행은 법적으로 정해진 지급준비율에 해당하는 금액만 남기고 나머지를 대출해 줍니다. 그 돈은 다시 다른 은행으로 들어가고 그 은행도 또 대출해 주죠. 이렇게 최초의 1,000만 원이 시스템 안에서 여러 배로 불어나는데 이게 부분지급준비 제도입니다. 마법 같지만 이 마법은 하나의 전제 조건 위에서만 작동해요. 바로 사람들이 동시에 은행에 가서 돈을 찾지 않는다는 거죠. 만약 어느 날 갑자기 모든 사람이 은행에서 돈을 찾으려고 하면 은행은 실제로 그 돈을 전부 갖고 있지 않으니까 돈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뱅크런이에요.
이건 은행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체가 이런 시스템 위에서 돌아가고 있거든요. 정부도 기업도 모두 미래의 돈을 당겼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래의 경제가 계속 성장할 거라는 믿음, 미래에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전체 시스템을 지탱하는 거죠. 믿음의 균열이 생기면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게 유동성입니다. 유동성은 쉽게 말해서 돈이 돌아다니는 속도예요. 경제가 건강할 때는 회사가 직원에게 월급을 주고 직원은 그 돈으로 물건을 사고 가게 주인은 받은 돈으로 재고를 채우는 식으로 돈이 빠르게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위기가 오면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기 시작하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아껴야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업도 투자를 멈추고 채용을 줄이고 비용을 절감합니다. 은행은 대출을 꺼리죠. 돈을 빌려줬다가 못 받을까봐 두렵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되면 경제 전체에 돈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마치 사막에 비가 안 오는 것처럼요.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 돈이 돌지 않으면 경제는 멈춰버려요. 회사는 물건을 팔 수 없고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고 소득이 줄어들면서 더 이상 소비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1901년 IMF 외환위기 때가 딱 그랬어요. 당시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는 빠르게 바닥을 보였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에서 돈을 빼가기 시작했거든요. 기아, 한보, 쌍용 같은 대기업들이 줄줄이 쓰러져 대우그룹도 1999년 워크아웃에 돌입했습니다. 문제는 이 기업들이 은행에서 엄청난 돈을 빌려서 사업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기업이 망하면 은행도 부실해지고 은행이 부실해지면 사람들은 불안해하죠. 내 예금이 안전할까? 이런 생각이 들면 사람들은 은행으로 달려갑니다. 내 돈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하면서요. 뉴스에서 본 적 있으시죠? 은행 앞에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 말입니다. 그게 바로 뱅크런이고 이게 시작되면 멈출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이 돈을 찾으면 다른 사람도 불안해져서 돈을 찾으러 가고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정부는 예금자 보호제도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현재 기준 5천만 원까지 보호해준다고 하죠. 하지만 여러 은행이 동시에 무너진다면 정부가 그 모든 돈을 실제로 보상해줄 수 있을까요? 답은 아니요입니다. 예금자 보호기금의 규모는 실제 예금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정부가 할 수 있는 건 결국 돈을 더 찍어내는 것뿐이고 그 순간 화폐 가치는 추락하기 시작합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건 여러분의 월급, 여러분의 저축 모든 게 휴지 조각이 되어 간다는 뜻이에요. 아침에 빵 한 개가 1,000원이었는데 저녁이 되니 2,000원이 되어 있는 거죠. 극단적인 경우 물가가 통제 불능 수준까지 치솟을 수 있는데 이게 하이퍼인플레이션입니다. 역사를 보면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어요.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 짐바브웨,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에서는 사람들이 수레에 돈을 가득 싣고 가서 빵 한 덩이를 샀습니다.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해서 휴지로 벽지를 바르는 게 더 싸다는 농담이 나올 정도였죠. 이런 상황이 오기 전에 알 수 있는 징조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징조들은 이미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첫 번째 징조는 국채금리의 변동입니다. 국채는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인데 쉽게 말하면 정부가 빌리는 돈이에요. 국채 금리가 오른다는 건 정부를 믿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더 높은 이자를 요구하는 거거든요. 최근 몇 년간 전 세계적으로 국채 금리가 크게 변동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3%에서 5% 가까이 치솟기도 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지던 미국 국채조차도 이제는 의심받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국채 금리도 최근 몇 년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금리 숫자가 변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빚을 갚기 위해 더 많은 이자를 내야 한다는 뜻이고, 이자가 늘어나면 정부는 세금을 더 걷거나 다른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 결국 그 피해는 국민에게 돌아오는 거죠. 두 번째 징조는 환율의 급격한 변동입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건 우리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최근 달러 대 원화 환율이 1470원대에 달하고 있으며 연말 1500원 돌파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1100원에서 1200원대였는데 말이죠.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오릅니다. 우리나라는 에너지와 식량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석유값이 오르고 밀가루값이 오르고 모든 물가가 오르면서 여러분의 실질 구매력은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 징조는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데 역사를 보면 이건 착각이에요. 일본은 1990년대 초반 부동산 버블이 붕괴하면서 땅값이 70% 이상 폭락했고 그 이후로 30년 넘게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 2008년 금융위기 때 부동산 가격이 폭락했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람들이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고 믿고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는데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하자 대출을 갚을 수 없게 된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가계부채가 약 1900조 원 수준인데 이 중 상당 부분이 부동산 담보 대출이에요. 사람들이 빚을 내서 집을 산 거죠. 만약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집값은 내려가는데 빚은 그대로니까 사람들은 빚더미에 앉게 됩니다. 대출을 갚지 못한 사람들이 늘어나면 은행이 부실해지고 다시 금융위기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징조는 기업들의 연쇄 부도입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건 기업이고 특히 빚이 많은 기업들이죠. 우리나라 기업들의 부채 비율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자율이 오르면 기업들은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무너지기 시작해요. 한 기업이 무너지면 그 기업과 거래하던 다른 기업들도 연쇄적으로 타격을 받습니다. 납품업체는 돈을 못 받고 하청업체는 일거리가 끊기고 직원들은 일자리를 잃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모든 징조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날 때 시스템은 감당할 수 없는 압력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하나는 관리할 수 있을지 몰라도 모든 게 한꺼번에 터지면 아무리 강한 나라도 견딜 수 없어요. 2008년 금융위기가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문제로 시작했죠. 미국의 일부 저소득층이 주택담보대출을 갚지 못하는 것뿐이었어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이 대출들이 증권화되어 전 세계 금융기관에 팔렸고 리먼 브라더스 같은 거대 투자은행이 무너지면서 전 세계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당시 세계 경제는 멈출 뻔했어요. 은행들이 서로 돈을 빌려주지 않았고 기업들은 자금을 구할 수 없었고 주식시장은 폭락했습니다. 정부들이 천문학적인 돈을 투입해서 겨우 시스템을 살렸죠. 하지만 그 대가는 막대한 국가 부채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때보다 훨씬 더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어요. 왜냐하면 당시 동원했던 모든 수단들을 이미 다 써버렸거든요.
금리는 제로 근처까지 내렸었고 정부는 이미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있습니다. 다음 위기가 오면 쓸 수 있는 카드가 거의 없다는 뜻이죠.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도 정부가 있잖아요. 중앙은행이 있잖아요. 그들이 뭔가 해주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들도 마법사는 아닙니다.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어요. 중앙은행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은 통화정책입니다. 쉽게 말하면 금리를 조절하거나 돈을 찍어내는 거죠. 경기가 나빠지면 금리를 낮춰서 사람들이 돈을 빌리기 쉽게 만들고, 그러면 소비와 투자가 늘어나면서 경기가 살아난다는 이론이에요. 하지만 이건 정상적인 경기 침체일 때나 통하는 방법입니다. 시스템 자체가 무너지고 있을 때는 소용이 없어요. 금리를 아무리 낮춰도 사람들이 돈을 빌리지 않습니다. 미래가 불안한데 누가 빚을 내서 소비를 하겠어요? 기업도 마찬가지죠. 경기가 나쁜데 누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돈을 찍어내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계속 돈을 찍어내면 사람들이 그 돈을 믿지 않게 돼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고, 일단 화폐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아무리 돈을 많이 찍어내도 소용이 없습니다. 베네수엘라를 보세요. 정부가 미친 듯이 돈을 찍어냈지만 경제는 더 나빠졌어요. 2018년 기준으로 약 130만에서 70로 사이에 하이퍼인플레이션을 겪었습니다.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쓰레기통을 뒤지기 시작했고 화폐 개혁을 몇 번이나 했지만 소용없었죠. 왜냐하면 근본적인 문제는 돈의 양이 아니라 신뢰의 붕괴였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재정 정책을 쓸 수 있습니다. 세금을 조정하거나 정부 지출을 늘리는 거죠. 경기를 살리기 위해 공공사업을 벌이거나 국민들에게 돈을 나눠줄 수 있어요. 실제로 코로나 팬데믹 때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했고 대한민국도 재난지원금을 여러 차례 지급했습니다. 미국은 국민 한 명당 수백만 원씩 지급했고요. 그런데 이 돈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정부가 빚을 내서 준 겁니다. 여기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정부가 돈을 쓰면 빚이 늘어나고, 빚이 늘어나면 이자 부담이 커지고, 이자를 내기 위해 더 많은 세금을 걷어야 하고, 세금이 늘어나면 경제가 더 나빠지고, 경제가 나빠지면 정부가 또 돈을 써야 하죠. 악순환의 끝에는 뭐가 있을까요? 국가 부도입니다. 국가가 부도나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정부는 공무원 월급을 제대로 주지 못합니다. 복지 지출이 축소되거나 지연되고, 연금 역시 삭감되거나 지연될 가능성이 크죠. 병원, 학교, 경찰, 소방서 같은 공공 서비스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2010년 유럽 재정 위기 때 그리스는 사실상 파산했습니다. 유럽연합과 IMF로부터 구제금융을 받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했어요. 공무원을 대량 해고했고 연금을 삭감했고 세금을 대폭 인상했습니다. 실업률은 27%까지 치솟았고 젊은이들의 절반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어요. 더 심각한 건 사회 전체가 흔들렸다는 겁니다. 범죄율이 급증했고 자살률이 높아졌고 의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습니다. 병원에 약이 없어서 환자들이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죠. 이게 바로 국가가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무서운 건 이 모든 게 생각보다 빨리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리스가 위기에 빠지기 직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었어요. 경제 전문가들도 대부분 큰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갑자기 왔고 모든 게 순식간에 무너졌어요. 이제 우리는 핵심적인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국가가 무너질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선택권입니다. 여러분이 내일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자유, 이런 것들이 제일 먼저 사라져요. 돈의 가치가 사라지면 여러분은 물건을 살 수 없게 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벌어들인 돈으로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없어요. 저축도 의미가 없어지죠. 평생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일자리도 사라집니다. 기업들이 무너지면서 수백만 명이 실직하고 새로운 일자리는 생기지 않아요. 경제가 멈춰 있으니까요. 안전도 사라집니다. 경찰과 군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질서가 무너지죠. 범죄가 만연하고 폭력이 일상화됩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켜야 하는 상황에 내몰려요. 건강도 사라집니다. 의료 시스템이 무너지면 아파도 치료받을 수 없어요. 약도 구할 수 없고 병원도 문을 닫습니다. 예방 가능한 질병으로 사람들이 죽어가는 걸 지켜봐야 하죠. 교육도 사라집니다. 학교가 문을 닫고 선생님들이 월급을 받지 못해 떠나가고 아이들은 배움의 기회를 잃습니다. 희망도 사라집니다. 내일이 오늘보다 나아질 거라는 기대, 노력하면 보상받을 수 있다는 믿음, 이런 것들이 모두 사라져요. 사람들은 절망하고 분노하고 서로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악몽을 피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개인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완벽한 해결책은 없습니다. 하지만 살아남기 위해 당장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복잡한 10가지, 20가지가 아니라 딱 3가지 범주로 압축됩니다. 바로 자본의 방어, 생존 능력, 그리고 심리적 무장입니다. 먼저 자본의 방어입니다. 어느 날 아침 눈을 떴는데 스마트폰 뱅킹 앱이 작동하지 않는다고 상상해보세요. 카드 단말기마다 승인 거절 메시지가 떠요. 2008년 금융위기 때 유동성 경색으로 금융 시스템 전반이 심각한 압박을 받았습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진 그 시기, 세계 금융망은 혼란에 빠졌거든요. 그런 순간 여러분의 주머니에 있는 실물 현금만이 유일하게 가족의 저녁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빚은 당장 줄여야 합니다. 특히 변동금리로 묶인 대출이 있다면 더욱 위험해요. 금리가 올라가는 속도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거든요. 2022년부터 2023년 사이 미국 기준금리는 1년 반 만에 0%에서 5.5%까지 치솟았습니다. 당시 변동금리 대출을 받았던 사람들은 매달 내는 이자가 2배, 3배로 뛰는 걸 경험했죠. 빚이 없는 사람과 빚에 쫓기는 사람의 생존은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은행에만 돈을 넣어두면 안 됩니다. 예금자 보호제도가 현재 기준 5천만 원까지 보장해준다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한두 개 은행이 무너질 때의 얘기예요. 만약 시스템 전체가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금자 보호기금의 실제 규모는 전체 예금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모든 사람이 동시에 돈을 찾으러 오면 줄 돈이 없다는 뜻이에요. 실물 현금을 집에 보관하세요. 전산망이 마비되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비상금 말입니다. 그리고 실물 자산입니다. 화폐 가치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물건값은 하루가 다르게 올라요. 베네수엘라에서는 물가가 천문학적으로 상승해서 아침에 빵 한 개가 1,000원이었는데 저녁엔 몇 배로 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가서 사려고 하면 이미 늦어요. 식량, 물, 생필품 한 3개월에서 6개월치는 확보해두세요. 이건 과도한 준비가 아니라 생존 매뉴얼입니다. 다음은 생존 능력입니다. 위기가 오면 돈의 힘은 급격히 줄어들어요. 대신 능력이 모든 걸 결정하게 되죠. 여러분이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가, 고칠 수 있는가, 가르칠 수 있는가? 이게 살아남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을 가릅니다. 아르헨티나가 2001년 디폴트를 선언했을 때 살아남은 사람들은 특별한 재산이 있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기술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전기 기술자, 배관공, 목수, 요리사 이런 사람들은 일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죠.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고 있어야 해요. 뉴스를 봤을 때 그게 정말 의미하는 게 뭔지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국채 금리가 급등한다는 뉴스, 환율이 폭등한다는 보도, 이런 것들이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니라 여러분의 월급과 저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고 신호라는 걸 알아야 하죠. 정보를 읽는 능력, 이게 없으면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건강도 생존 능력입니다. 그리스 재정 위기 때 병원들이 문을 닫기 시작했어요. 약이 동났고 의사들이 월급을 받지 못해 떠났습니다. 그때 아픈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치료받지 못하고 죽어갔어요. 평소에 건강을 관리하지 않으면 위기 상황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운동하고 제대로 먹고 충분히 쉬세요. 이건 사치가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그리고 자산과 수입원을 다양화하세요. 모든 걸 한 곳에 몰아넣으면 그게 무너질 때 여러분도 함께 무너져요. 한국 원화만 가지고 있으면 환율 폭등 때 당하고, 부동산만 있으면 부동산 폭락 때 당하고, 주식만 있으면 증시 붕괴 때 당합니다. 월급 하나에만 의존하면 회사가 무너질 때 소득이 제로가 되죠. 한 가지가 무너져도 다른 걸로 버틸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위기 대응의 기본이에요. 마지막으로 심리적 무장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실제로 위기 상황에서 사람을 죽이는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공포와 절망이 사람을 죽입니다. 1997년 IMF 외환 위기 때 자살률이 급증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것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위기가 오면 혼자서는 견딜 수 없어요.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가족, 친구, 서로 돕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 말이죠. 물물교환이 다시 등장하고 공동체가 생존의 단위가 됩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미국에서는 물물교환 네트워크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돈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직접 거래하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 관계를 잘 유지하세요. 위기가 오면 그 관계가 여러분을 살립니다. 멘탈도 준비해야 해요. 불안포, 분노, 이런 감정들이 밀려올 겁니다. 그때 무너지면 끝이에요. 역사를 보면 위기 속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한 사람들이 살아남았습니다. 공황 상태에 빠진 사람들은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재산을 날리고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졌죠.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미리 익혀두세요. 명상이든 운동이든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균형입니다. 너무 낙관하지도 너무 비관하지도 마세요. 공포에 빠져서 모든 걸 팔아치우고 산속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아무 준비 없이 내일도 오늘과 똑같을 거라고 믿는 것도 위험합니다. 준비는 하되 일상을 살아가세요. 위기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준비된 사람은 어떤 상황이 와도 살아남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국가가 무너질 때 일어나는 일들을 살펴봤습니다. 무서운 이야기였죠. 하지만 이건 단순히 겁을 주려고 한 얘기가 아니에요. 현실을 직시하자는 겁니다. 역사는 계속 반복됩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은 미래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로마 제국도 무너졌고 대영 제국도 쇠퇴했고 소련도 붕괴했습니다. 영원한 제국은 없어요. 하지만 동시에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위기는 또한 기회입니다. 낡은 시스템이 무너지면 새로운 시스템이 만들어지죠. 준비된 사람들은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잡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암호화폐가 등장했고 새로운 형태의 금융 서비스가 생겨났고 기술 혁신이 가속화됐습니다. 중요한 건 눈을 뜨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고 변화의 조짐을 읽어낼 수 있어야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가 닥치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땐 이미 늦어요. 준비할 시간이 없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냥 일상으로 돌아가서 내일도 오늘과 비슷할 거라고 믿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시작할 수 있어요. 조금씩이라도 빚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장 큰 변화를 만들 수는 없겠지만 작은 노력들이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들어요. 기억하세요. 국가가 무너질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선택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여러분에게 선택권이 있어요. 이 선택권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정부도 은행도 회사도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져 주지 않아요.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건 자기 자신뿐입니다. 이게 냉혹한 현실이죠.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아는 것이 힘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게 됐고 위기의 징조가 무엇인지 배웠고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도 들었습니다. 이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앞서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꼭 일어날 거라는 게 아닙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린 거예요. 실제로는 정부와 중앙은행이 적절히 대응해서 위기를 관리할 수도 있고 기술 혁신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게 나쁠 건 없어요. 보험을 든다고 생각하세요. 집에 불이 안 날 수도 있지만 화재보험은 들어두는 것처럼요. 위기가 안 와도 여러분이 준비한 것들, 빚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고 기술을 배운 것들은 어떤 상황에서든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로 위기가 온다면요. 그때 여러분은 이 글을 떠올리게 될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감사할 겁니다. 미리 준비했던 자신에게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던 시스템들이 흔들리고 있어요. 국가 부채는 계속 쌓이고 금융 시스템은 점점 복잡해지고 위험은 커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모든 게 임계점에 도달할 거예요. 그날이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내일일 수도 내년일 수도 10년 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날이 오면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쪽이 되고 싶으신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말이죠.